제가 오래전 설교에도 잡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잡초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너무나도 스스로 잘 자랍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스스로 두어도 자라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다른 열매들을 위해서 수시로 잡초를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 잡초를 정리를 안 해주시면 우리 속에 열매 맺지 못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잡초를 정리해 주신다고 해도, 그래서 깨끗해진다고 해도 우리 안에는 또다시 잡초가 또다시 자라나요. 계속 자라나요. 그래서 인간은 어떻다? 가만두면 안 돼요. 절대로. 절대 인간은 하나님이 낮추어도 그 겸손해진 그 낮아진 상태, 그 배고픈 상태 그대로 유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유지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두면 어떻게 된다? 인간은 높아진다. 잡초가 자라는 것처럼 슬그머니 또 고개를 들고 높아져요. 그리고 다시 인간은 이상한 상태로 재진입합니다. 그래서 그냥 두면 항상 나쁜 상태로 가요. 그래서 그냥 두면 중간이라도 해야 되는데 인간이란 동물은 절대로 중간도 하지 않아요. 절대로. 가만두면 나쁜 상태로 갑니다. 그래서 사람이 자신의 마당에 잡초를 제거하고 아름답게 조경을 꾸미는 것처럼 우리는 늘 하나님의 손길이 필요해요. Every moment. 자, 모든 순간. 잘 가꾸어지려면 어떻게 될까요? 관리를 잘 받아야 돼요. 하나님 손에서. 그분의 손길 안에서. 사람은 하나님께 관리를 받아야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관리자요 우리의 주인인 하나님은 중간중간 우리 삶에 약도 뿌리시고 고난이라는 요소, 고통이라는 요소, 괴로움, 여러 가지 요소들을 제거합니다. 가시의 요소를 주어서 방부제 역할을 하게 하기도 하고, 우리의 마음에 한없이 높아지는 교만으로 가지 않고 불평 불만으로 치우치지 않고, 그래서 한 번씩 높아지면 발로 꾹 밟아주세요. 지렁이 밟듯이 야곱처럼. 그러나 관리받는 우리들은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그 이유는 뭐다? 아름다워지니까. 내가 아름다워지기 때문에. 그런데 이뻐지기 위해서 그 잠깐의 아픔도 싫다. 난 상처받았다. 나 아프다. 이런 사람들은 절대로 아름다워지지 못합니다. 우리 사람도 나보다 더 잘하고 전문가가 와서 아, 제가 뭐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사람이 있어요. 됐어요. 제가 그 방면에 더 잘 알아요. 됐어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전 제가 할게요. 알아서 할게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 자기 집 화단이 엉망진창이고 마당이 관리가 안 돼 있는데 그거 남한테 보여주기 싫고 들키기 싫다고, 혹은 조금 도와주잖아요. 그리고 자기 마음이 조금만 안 들어. 그러면은 도와준 성의조차 고마운 줄 모르고 됐다 그래요. 나가라 그래. 그런 사람들은 그냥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해주겠다는데도 도와주겠다는데도 남들 다 하는 대로 나는 싫다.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처럼 하나님이 가꿔주시려고 하면 하나님 앞에서조차 아, 아니에요. No thank you. 괜찮아요. 다른 병자들 돌봐주세요. 저는 괜찮아요. 나 드러나는 거 싫고 내 민나 싫고 내 수준 들키기 싫어서 하나님 앞에서도 문 딱 걸어 잠그고 괜찮은 척 하는 거예요. 여러분, 관리자의 손길이 가면 아름다워지고 정돈이 되고 이뻐져요.